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에블린 레이스 브라 세트. 편안함과 디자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을까요? 에블린 와이어 레이스 브라 세트는 디자인은 물론 착용감까지 완벽하다는 평. 자연스러운 볼륨감, 편안한 착용감, 비침 없는 깔끔한 라인까지 갖춰 데일리 속옷으로 딱이랍니다. 어떤 점이 특별하냐고요? 세련된 레이스 디자인은 기본, 자연스러운 볼륨감과 편안한 착용감까지 놓치지 않았거든요. 실제 구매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어볼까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구매했는데 받아보니 사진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요. 레이스 디테일이 섬세하고 색감도 은은해서 마음에 쏙 들어요. 착용감도 편안하고 가슴을 예쁘게 모아줘서 옷 맵시도 살아나는 느낌. 특별한 날은 물론 데일리 속옷으로도 손색없을 것 같아요. 평소 에블린 속옷을 즐겨 입는데 이번 레이스 브라 세트는 정말 역대급. 레이스 디자인이 예쁜 건 물론 착용감까지 편안해요. 와이어가 있는데도 불편함 없이 가슴을 잘 받쳐줘서 볼륨감도 살아나는 느낌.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아서 다른 색상으로도 구매하고 싶어요. 데일리 속옷으로 완전 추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블린 레이스 브라 세트 솔직 리뷰. 편안함과 볼륨감을 동시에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